안녕하세요. Solicitor 김법무사입니다. 오늘도 적폐 도우미 김법무사 어떤 내용을 가져왔냐면 공유물 분할입니다. 공유물 분할. 보통 우리 적폐님들이 부부끼리 만약에 두 채를 소유하고 있다면은 보통 지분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각자 이제 단독 소유를 하고 싶다, 이분의 일씩을 넘기려는 거죠. 그때 어느 방법이 있는지 제가 오늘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A 건물이 있고 A 건물, A 아파트, B 아파트. 자, 이렇게 A 아파트와 B 아파트를 갑과 을이 공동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공동 소유라고 하고 지분 표시가 없으면은 공유는 어때요? 균등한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죠, 민법상. 그러면 이분의 일씩 지분 표시를 하지 않으면. 아, 근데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가끔씩 지분을 만약에 공동 소유로 하지 않고 이렇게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 이렇게 다른 지분으로 취득한다 그러면 계약서상에 이 지분을 표시를 해 줘야 됩니다. 근데 보통 중개사 사무소 가면은 그 계약서 작성하시는 분들이 이런 건 안 해요. 그냥 중요해요, 그건. 나중에 소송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등기도 안 되고. 그래서 자, 공동 소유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분은 이분의 일이에요. 지분의, 지분은 이분의 일씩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아파트를 갑 아파트는 갑이, B 아파트는 을이 이렇게 가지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증여가 있죠. 증여 이분의 일씩 증여한다. 첫 번째 증여, 서로 증여. 첫 번째는 서로 증여. 서로 증여를 하게 되면은 만약에 이 아파트 공시가격이 삼억이 넘는다. 가령 한 이십억 정도로 해볼까요? 이십억. 자, 이십억씩이에요. 이렇게 이십억씩. 그러면 이분의 일을 증여하면은 부부간 증여 육억을 공제한다고 해도 사억에 대해서 증여세, 증여세, 증여세 납부하고, 그건 취득세 십이 퍼센트, 농특세 영 점 사 퍼센트, 취득, 취득세 십이 퍼센트, 지방교육세 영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팔십사 제곱미터를 초과했다. 그러면은 활용정도 일 퍼센트에 대해 일 퍼센트, 농특세 일 퍼센트, 총 합계 십삼 점 사 퍼센트를 납부하게 됩니다. 어디에 대해서? 십억에, 십억, 십억 기준으로 취득세는 십이 퍼센트, 지방교육세 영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팔십사 제곱미터를 초과한다. 팔십사가 아닙니다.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면은 일 퍼센트의 농특세. 상당하죠, 여러분들. 우리 적폐 여러분들은 비용 일, 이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 아주 노력을 하잖아요. 그런데 일 퍼센트를 떼놓고 생각하면 이거 완전 미스죠, 미스. 네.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 서로 공유를 하고, 하고 있죠. 이, 이런 경우에는 공유 관계를 해소하기 위해서 공유물 분할이 가능합니다. 공유물 분할. 그러면 서로 십억씩 십억씩 주고받죠. 증여세 없음. 어, 자기 재산을 돌려받는 거니까 실질적 취득은 없습니다. 그냥 위치만 바꾸는 것 뿐이지. 취득세, 증여, 취득세는 이제 증여가 아니죠.
그러면 증여 취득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취득세, 취득세를 납부하지 않고 등록세가 있어요. 등록세. 등록세는 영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 영 점 영육 퍼센트를 납부하게 되죠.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 경우에 갑과 을은 증여를 하는 것보다 공유물 분할을 하면은 여러 가지 유리하겠죠. 안 보이는구나. 그래서 만약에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은 공유물 분할을 하시면 됩니다. 공유물 분할은 실질적인 증여가 없이 자기 재산을 취득하는 것 뿐이죠. 그래서 취득세도 없습니다. 아, 그런데 참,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은 보통 아마 증여로 해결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법무사에게 의뢰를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가장 현명하게 물어보는 방법은 지금 현재 이런 이러한 방법, 이러이러한 상황에 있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소유권을 넘겨주는 게 여러 가지 국세나 지방세법상에서 유리하나, 그런 걸 물어봐야지, 미리 자기가 아, 이렇게 증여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비용 좀 뽑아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나중에 사정을 알고 보면은 이런 관계여서 공유물 분할로 해결할 수 있었는데 또 어디서 들었는지는 몰라도 그냥 다 증여로 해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우리 국가 살림에 기여를 하시게 됐죠. 자발적으로 기여를 하면 좋은데 좀 비자발적으로 기여를 하게 되면은 별로 기분은 좋지 않잖아요. 여러 가지 어, 같은 상황이라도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법률 관계를 어떻게 형성하느냐에 따라서 그 부과되는 세율이 달라져요. 증여로 가느냐, 공유물 분할로 가느냐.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적폐 활용 점정, 명의신탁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우리 합법적인 명의신탁이 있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